네, 오늘 하루 LA 카운티 지역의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 무려 이천구백삼 명이나 됐습니다. 개빈 뉴섬 주지사는 주점에 이어 재개방 속도를 다시 후퇴시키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먼저 김민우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오늘 LA 카운티 추가 확진자 수는 이천구백삼 명으로 또다시 하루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Uh, to update you on our current status, I'm sad to report twenty-two additional people passed away.
카운티 내 총 확진자 수는 십만 명을 넘어섰고 사망자도 스물두 명이 추가돼 총 삼천삼백이십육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LA 카운티 보건국은 급증세는 지역사회 내 감염이 치솟고 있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Businesses and public spaces reopened, and we knew when that happened, we would see an increase in cases and an increase in hospitalizations. What we didn't expect, however, was to see this steep an increase this quickly.
카운티 보건국은 경제 재개 후 확진자 수가 가파르게 늘어나 카운티 내 현재 천칠백십 명의 코로나 환자가 입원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확산세가 지속되면 재개방 후퇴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경제 재개가 시작되면서 확진자가 크게 증가했다며 추가 조치가 필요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LA 카운티는 영업 재개 삼 단계가 시행된 지난 이십 일 오십만 명의 주민들이 주점을 찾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더구나 식당과 주점은 코로나 방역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카운티 내 주점 두 곳 중 한 곳, 식당 세 곳 중 한 곳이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을 지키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주점 종업원 두 명 중 한 명은 마스크도 착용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김민우입니다.